우리 예수본교회에서 이 삼 년차 진행하고 있는 이 성경 읽기가 있어요. 맥체인 성경 읽기죠. 아, 일 년 동안 스케줄 표대로 읽으면 구약을 이독할 수 있고요. 신약, 아, 그 구약을 일독하고 신약을 이독, 시편 이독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스케줄이에요. 이 지난 한 해 동안 애쓰며 성경 읽기에 동참해 주신 분이 열 분이에요. <laughs> 열 분. 어, 중간에 뭐 중간중간 이렇게 꾸준히 못 하시는 경우도 더러 있었으나 그래도, 어, 거의 온전하게 일 년을 꽉 채워서 그렇게 성경 읽기를 해주신 분, 아, 정말 너무, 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최고예요. 어, 그 예수님께서요, 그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어, 또 말씀하신 바가 있는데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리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이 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요, 성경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요, 그 성경을 근거로 기도 생활을 할 때 주님을 경험하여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영생을 누리고 또 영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도는요, 성경을 읽어야 살 수 있어요. 우리가 기도 많이 하는 거 중요하지, 중요하지요. 어, 그러나 성경을 읽고, 어, 읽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성경을 읽고 그리고 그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아는데 이르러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분을 맛보아 아는 경험이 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을 누릴 수 있는 것이고 그 구원에 이르도록 우리는 힘쓰고 애쓰며 진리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이요, 신년 일월 일일이죠. 그래서 다시 성경 읽기가 시작되어집니다. 오늘부터 시작되어지잖아요. 구약에서 두 장, 신약에서 두 장. 어디 어디일까요? 창세기, 에스라, 그리고 마태복음, 그리고 사도행전. 이렇게 네 권의 책을 한 장씩 한 장씩 읽어가지 않겠어요? 여러분, 어, 이 네 성경을 첫 시작으로 읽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이 네 성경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시작이에요. 시작. 창세기는요, 그 온 우주의 시작이죠. 그리고 생명의 시작이고 이 죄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구원 계획을 가지시고 실제적으로 구속의 그 계획을 실행하는 시작이기도 한 것이죠. 그리고요, 에스라서는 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포로 이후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또 성경이기도 해요.
그리고 마태복음은요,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 나라 운동을 시작한 성경이고요. 그리고 사도행전은요, 교회의 시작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마태복음 삼 장 부분인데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삼십 년 동안의 준비 기간을 끝으로 세상에 공적으로 그 자신을 드러내는 장면을 담고 있어요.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며 공식적으로 당신이 구약에 오시기로 예언된 그 메시아이심을 알리는 장면입니다. 어, 이날부터 예수님의 공생애가 어, 시작되어지는 시점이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새해 첫 주에 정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도 새로운 시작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 새해 첫 주 예배의 말씀을 두고 기도하며 몇몇 말씀들을 떠올렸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지난 금요일 이 생명의 샘가 이 말씀에 이 말씀이 묵상되어졌어요. 그래서 야, 이 금년 이제 오는 이 새해의 첫 번째 말씀으로 이 말씀을 다시 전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되어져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어, 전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 속에는요, 우리가 또한 이 또 한 해를 살아가려 할 때 반드시 지니고 있어야 할 이 두 가지 태, 이, 이 하나의 태도와 하나의 마음가짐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 두 가지가 무엇인지 시작부터 알려드리고 시작하자면요. 첫 번째가 겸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인정하는 거예요. 사실 성도가 성도답게 살아가는데 이 두 가지만 필요한 것은 아니죠. 많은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는요, 아주 중요한 본질적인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반드시 기억하고 더 묵상해 볼 필요가 있는 말씀임에 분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금년은 어느 때보다도 만만치 않은 한 해일 것이 또 분명하거든요. 어, 이런 때에 반드시 갖춰야 할 태도요, 또 마음가짐이기에 이 말씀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두 가지를 갖춰야 시험과 고난이 있어도 실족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해 보시기를 어, 부탁드려요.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두 인물이 있어요. 누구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인공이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시죠. 이건 뭐 이견을 달 수가 없어요. 그런데 표면적으로 보여질 때에는 이 성경상의 이 분위기 속에서는 누가 주인공이냐면 바로 초, 초기에는 세례 요한이 주인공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세례 요한이 그 주인공인 분위기였는데 이때 이스라엘은요, 수백 년에 걸쳐서 외세의 지배를 받아왔어요. 그래서 그 정점이 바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때인데 이때 많은 사람, 이 전 유대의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진 메시아, 우리의 구원주는 언제 오시는가? 아주 정점에 다다를 때란 말이죠. 그때 한 사람이 등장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이 사람은요, 특출난 선지자로서 등장을 합니다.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외치지 않아요. 그는요, 예루살렘 동쪽에 위치한 요단 강변에서 독특한 복장과 위엄을 갖추고 회개의 이 메시지를 선포하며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있었어요. 어, 이 사람의 영적인 위엄과 영향력은요, 대단했습니다. 일반 평, 평민들뿐만 아니라 귀족들, 그리고 심지어는요, 로마 군병들, 그 모습을 지켜보고 감시하고 있는 그 로마 군병들까지도 회심하여서 회개하기에 이르렀단 말이죠. 세례를, 회개 세례까지도 받았단 말이에요. 어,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이 사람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바로 그 구원주가 아닐까 생각했죠. 그래서 찾아가서 직접 물어봅니다. 유력한 사람들이. 그것에 대한 대답을 십일 절에서 이 세례 요한이 해주고 있어요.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라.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세례 요한은요, 자기 뒤에 오실 분은 어떤 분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분은 바로 심판주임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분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 하는 것을 자기 인식을 하고, 그리고 내 뒤에 오실 분이 누구인지를 알리는 기회로 삼아요. 어, 그는요, 가만히 있었으면 다른 사람들이 그를 그냥 떠받들고 그가 메시아라고 여기면서 그렇게 칭송하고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 질문을 받았어요. 그는 가만히만 있었어도, 말 안 하고 그냥 침묵만 지키고 있었어도 그의 역량은 대단했을 거예요. 그런데요, 그는 침묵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말을 하고 있느냐? 그는 바로 아까 같이 어, 내 뒤에 오실 분은, 나는 그분에 비하면 몸종이 될, 되기에도 감당치 못할 그런 하찮은 사람이고 그는 바로 심판주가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아들 되심, 그 그리스도 되심을 부각하여 드러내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 너희들도 속히 회개하라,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요, 사람들에게 주목받기 전에는 겸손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주목받게 되면 은근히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유혹이 생겨나게 되어져요. 사람이 주목을 받을 때는요, 여러분들일 거예요. 어, 교회 밖에서든 교회 안에서든 남다른 도덕성과 이 인격과 또 성실함, 그리고 충성된 헌신, 어, 또는 어떤 성과를 냈을 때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게 되지 않겠어요? 그럴 때 여러분 이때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는 여러분은요, 어, 바로 이렇게 크게든 작게든 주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을 만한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러한 때에 사람들은 묻겠죠. 여러분들의 성실함과 그리고 신실함, 잘 섬기고 잘 아주 얼마나 그렇게 잘 충성된지, 능력인지, 그리고 형통한지, 이러한 것들을 추켜 세울 때 무엇인가 말해줄 기회가 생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에게. 이때 여러분은요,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게 이 미묘한 차이로 여러분 자신을 높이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세례 요한은요, 자기가 누구이며 뭐 하는 사람인지 인식이 분명했어요. 나는 예수님이 오실 길을 평탄케 하는 자라 하는 자기 인식이 있었어요. 즉 길을 닦는 자인 거죠. 그래서 그는 남다른 삶을 살았어요. 청빈했고 경건했고 신실했고 성령으로 충만했고 또 충성됐어요. 그 결과 사람들로부터 큰 주목을 받게 되어지죠. 이때 그는요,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어요. 나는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살았습니다. 내 삶은 평탄치 않았어요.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그러한 가운데 신비한 체험도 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음성도 주시고 말씀도 주셔서 그 신비한 체험으로 인하여서 나의 사명을 알 수 있게 되어졌어요. 그리고 나는 광야에서 얼마나 경건하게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살았는지 참으로 몸부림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요, 그는 자신에게 말할 기회가 있을 때 자신을 감춥니다. 그리고 예수를 드러내요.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아유, 집사님, 권사님, 뭐 이렇게 당신은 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 신실하게 살 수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정직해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사람을 잘 섬겨요? 어떻게 하면서 무엇인가 여러분에게 칭찬할 만한 것이 있을 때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내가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기에 이르렀는지, 내가 얼마나 신실하기 위해서 몸부림쳤는지, 뭐 이러한 이야기들로 자기 간증을 막 하다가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기회를 놓쳐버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렇지 않나요? 저는 종종 그렇더라고요. 얼마 전에도 어떤 한 목사님을 만나서 이 대화를 나누는 중에 저도 모르게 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얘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가 어떻게 사역을 했는지, 내가 어떻게 견뎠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뭘 했는지, 그게 나중에 보니까 다 나에 대한 이야기 일색인 거예요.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내 생각에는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살아왔지라고 하는 것을 다 포함시켜서 얘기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맞은편에 있는 그 목사님은 오롯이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분이 그 이야기를 하기 전까지는 제가 얼마나 제 자신을 높이고 예수님이 낮아져 계셔버렸는지 인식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분을, 그분의 이야기 속에서 아차하는 생각이 들었단 말이죠. 그런데 나의 대화 패턴이 어, 어떤 기회가 있을 때, 아, 내가 참된 겸손을 망각해버리고 있는 때가 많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어요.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도 깨닫게 되어진 것이죠. 왜? 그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드러낼 수 있었어요. 그러나 자기의 것을 다 감추고 자기는 그분의 그 신들매도 풀고 묶어줄 그런 감당하지 못할 하찮은 자요. 내 뒤에 오실 분은 대단하신 분입니다. 심판주이십니다. 라고 드러내며 회개할 것을 요청하는 그것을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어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스스로를 준비할 뿐만 아니라 준비시키는 사람들로 우리는 부름받았어요. 세례 요한은 이, 이제 처음 오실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자로서 부름받았다면 우리는 물론 세례 요한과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나만 기다릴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다른 사람들을 준비시키는 사람들로서 우리는 또 보냄받은 사람들이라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 여기며 그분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사람으로 부름받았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까지 그분의 길을 평탄케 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인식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다른 모습 때문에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주목을 받을 때면 자신을 감추고 오직 예수님만, 그 예수님만을 드러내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 여러분, 이렇게 세례 요한이 자신의 그 뒤에 오실 분에 대해서 이 증언하고 난 이후에 얼마 안 돼서 예수님께서 그 세례 요한 앞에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게 되세요.
어, 전날에 다른 성경을 보면요, 전날에 예수님께, 아, 그 세례 요한에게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힌트를 주어요. 어, 어떤 모습으로 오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하는. 근데 그 모습을 딱 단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예수님이 그 앞에 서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예수님이 그 앞에 서셔서 그가 그리스도임을 알아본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아주 당혹스러운 요구를 하시는 장면이 이제 나타납니다. 뭐냐면, 어, 당신이 세례 요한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황송하고 이 몸둘 바를 모르는 상황입니까? 아니, 그가 인식하기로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세요. 구원주세요. 자기가 사람들 앞에 증언한 대로 그는 심판주라 말이죠. 그런데 감히 심판주 앞에 그 심판주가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가 감히 어떻게 그분에게 세례를 베풉니까? 있을 수 없는 거죠. 그것도 회개의 세례를, 보통 사람들이 받는, 인간들이 받는 그 죄를 회개하는 그 회개의 세례를 받느냐 말이에요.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는 만류합니다. 안 됩니다. 제가 오히려 당신으로부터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 세례를 받다니요. 당치 않습니다. 라고 거절합니다. 거절해요. 아니, 그럴, 그럴 수밖에요. 여러분이라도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보다도 더 높으신 분이, 어, 이게 내가 그분에게 무엇인가 황송한 일을 해야 할 상황이 되어진다면 만류하겠죠. 어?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이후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요청에 순종해요. 여러분, 이 겸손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예수님의 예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어, 겸손입니다. 우리가 사람들 앞에 겸양한 태도, 자기 자신을 낮추는 태도도 겸손이겠으나, 여러분, 겸손의 본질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주 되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겸손의 시작인 거예요. 교만은 무엇일까요? 교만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예수님의 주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교만인 거예요. 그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저주하십니다. 어, 여러분, 겸손은요, 나와 주님의 차이를 인식하는 것이죠. 나라고 하는 사람이 아무리 잘났어도 내 위에 주님이 계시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상황을 맞이할 수 있어요. 나는 이렇게 해야 하는데 주님은 저렇게 하라고. 나는 저렇게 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나는 내가 볼 때에는 멈춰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주님은 계속 가라고 하세요. 나는 계속 가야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뭐 여기서 멈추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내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주님께서 순종하라 요구하실 때도 있어요. 그리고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하는 거죠. 나는 이것을 선택해야 나에게 유익이 될 것 같은데 그거 붙잡으면 너 죽는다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내가 볼 때는 살 것 같거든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거 붙잡지 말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충돌들이 일어날 때 여러분, 우리는 내 머리에서 다 이해가 되어질 때 순종하겠노라 고집 피우지만 실상은요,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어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지나간 이후에, 순종하고 난 이후에 우리는 깨닫게 되어지는 경우가 대다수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가져야 할 겸손, 그것이 무엇이냐? 또 하나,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내가 하고 싶으나 하지 말라 하면 안 할 수 있는 그러한 태도를 갖는 것, 주님 앞에 그것이 겸손인 거예요. 이 겸손을 장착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은요, 이렇게 범사에 자신은 사라지고 예수님만이 높아져야 한다는 생각으로 살았어요. 이렇게 예수님 앞에요, 겸손한 태도를 갖는 것 때문에 훗날 세례 요한은 예수님으로부터 놀라운 인정을 받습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는 인정을 받게 되어지죠. 세상에서는요, 작아질지 모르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로 불려지는 여러분 되시길 정말 바랍니다. 그리고요, 우리는 이어서 예수님의 겸손을 만나요. 예수님의 겸손은요, 우리의 참 모델이 되시죠. 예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인생들처럼 회개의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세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 회개의 세례를 내가 받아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사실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실 이유도 없으셨던 분이에요.
그러함에도 예수님은요, 인생들의 죄와 그에 따른 죄의 저주를 당신이 오롯이 대신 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순종하게 되어진 것이죠. 당신은 죄가 없으시지만 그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인의 자리까지 내려가시는 순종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기꺼이 십자가에서 저주받아 죽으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구원함의 시작인 회개의 세례까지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죄인의 자리에까지 내려가심을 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어요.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할 것이라 그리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의 뜻은 무엇이겠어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죄인들의 자리로 내려가신 것처럼 우리들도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한 낮아짐, 섬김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창조주이자 심판주이신 예수님이 피조물인 세례 요한에게 그 머리를 숙이고 세례를 받으심으로 모든 의를 이루시려 하셨어요. 사람들이 볼 때는요, 세례 요한이 높여지고 예수님은 낮아지는 모습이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으심을 봐요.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겸손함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여러분 십칠 절에 알려주고 있죠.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인정이에요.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고백하시는 이 사랑의 고백. 아, 예수님은요, 아, 바로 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공생애의 여정을 시작하세요. 앞으로도 수많은 역경들이 있음을 우리는 알죠. 어, 이제 시작이니까. 그러나 이 모든 여정 속에 예수님은 자신을 향한 성부 하나님의 사랑이 큰 동력이 되어서 십자가까지 지시는 구원의 여정을 굳건히 걸어가심을 봐요. 예수님은 모든 겸손한 순종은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아는 데서 나오는 것이었어요. 또 그 겸손한 순종이 하나님의 인정과 사랑을 받는 것의 이유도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 사랑은요, 예수님께만 국한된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 같은 사랑은요, 이제 예수님 안에 계시는 바로 여러분들에게 임한 사랑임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여 예수님 안에 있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히셔서 여러분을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 보시는 것 이상으로 여러분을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보실 때 사랑하는 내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 모습으로 바라보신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잘나서 아니에요. 우리가 거룩해서 그렇지 않아요. 그리스도로 옷이 입혀졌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예수님으로 바라보시기까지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을 인식할 때 우리는 주님 앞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예수님의 주 되심을 인정하며 겸손한 태도로 그분이 말씀하시면 나는 가겠나이다. 당신이 멈추라 하면 나는 멈추겠나이다. 내가 머리에 이해가 가지 않아도 주님께서 하라 하시면 하겠나이다 하는 이 겸손한 태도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뿐만 아니라 그러한 겸손한 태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렇게 순종할 때 주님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사랑하는 딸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 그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송구영신 예배 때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당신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한다? 내 눈에 너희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도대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했다고? 어? 우리가 무엇을 했다고 우리를 아끼기 위해서 독생자도 아끼지 아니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한다니요. 그런데 우리를 향하여서 너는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한 자라 그리 말씀하세요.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요, 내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여러분, 이 말, 이 나를 향한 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게 되어지면요, 여러분, 올 한 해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이 결심도 하고 계획도 세우셨을 거예요. 그런 여정 속에서 여러분, 그 결심대로, 그 여정대로 여러분들이 경건하게만 살아가십니까? 거룩하게만 살아가십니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때 여러분, 더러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를 자책하고 그 죄책감 속에서 헤매이다가 일어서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 우리가 붙잡아야 할 그 음성이, 그 말씀이 무엇이겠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사랑하는 딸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내 것으로 삼아 그 사랑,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일어서는 힘을 얻는 것이죠. 여러분, 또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또 막막한 일들을 만나게 될까요? 내일 일이 불안해서 어쩌지 못할 그러한 상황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을 만나게 되어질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하시렵니까? 예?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붙들 거예요? 여러분, 그때 우리에게 힘을 북돋아주고 믿음을 다시 회복시켜줄 음성과 그 말씀은 다른 게 아니에요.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보배롭고 존귀한 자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 여러분, 그 음성을 들었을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어떤 여건 속에서 그 여건과 환경에 압도되지 아니하고 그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에 내일 일은 난 몰라도 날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갖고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며 걸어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예수님의 주 되심을 인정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어떠한 것이라도 우리는 순종할 그러한 겸손한 태도를 장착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그 순종한 태도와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그 사랑을 인정하고 굳게 붙들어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를 힘있게 살아가시고 또 경건하게 살아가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여러분의 앞길을 예비하여 합력하여 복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금년을 살아가시길 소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